한국-인도네시아 CSR 사회적 책임 포럼이 오늘 오전 리츠칼튼 자카르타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최근 국제사회에서 CSR에 대한 인식이 확대되고 CSR 활동이 전략적 경영수단으로 부각됨에 따라 인도네시아에 설립된 한국 기업들에게 현지에서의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개최되었습니다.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관과 외교통상부가 공동으로 주최하였으며 김영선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 승은호 제-인도네시아 한인상공회의소 회장, 소피아 와난디 경총회장, 기다 위르자완 투자청장을 비롯하여 인도네시아 CSR 전문가와 한국 기업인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승은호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현지에서의 기업 활동 시 중점 사항으로 현지인 고용 확대 및 기술 이전을 강조하였으며 한국 기업인들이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적극적인 사회적 책임 활동을 펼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포럼에서는 CSR과 관련하여 코린도, 포스코 등 한국 인도네시아 업체의 우수 사례 발표 및 CSR 활동 시 법적 문제 등에 대한 토의가 이루어졌으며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주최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 공모전 우수 사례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우수 사례로 총 12개의 기업이 선정되었으며 최우수상은 코린도 그룹, 삼익악기, 미원 인도네시아가 수상하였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다양한 사회적 책임 활동과 함께 경영성과 향상은 물론 인도네시아 지역사회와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하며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